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주가의 흐름이 동사의 본업을 통한 매출 확대 모멘텀으로 나오고 있고, 이 흐름이 작년 초 만들었던 매물 구간을 흡수하며 가는 만큼 오늘 이후 조정 구간을 제대로 노려보면 좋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물 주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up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올해 3월부터 정말 대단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유유자적하게 시장의 흐름을 무시하는 듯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반도체 소재, 석유화학, 촉매 부문 성장 기대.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올해 매출액은 1,598억 원, 영업이익은 392억 원이 전망된다. 반도체 소재와 석유화학 촉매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변은지 하나증권 연구위원은 반도체 소재는 선단 공장에서 사용되는 하이K, 전구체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오는 9월 30일까지 세종 2공장에 140억 원을 투자해 하이K 전구체 시설 투자를 진행할 예정인데 증설 후 연간 200억 원 정도의 매출 상승 여력도 존재한다고 전망했다. 이외에도 성장이 기대되는 사업부는 석유화학 촉매 부문이다. 전고체 배터리 핵심 황화리튬 생산 레이크 머티리얼즈, 저가 대량 생산 기술 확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배터리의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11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2021년 12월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2022년 6월 특허 공개를 완료했다.
전고체 전해질 재료인 황화리튬은 천연 광물로서 산출되지 않아 합성이 필요하다. 기존 합성 방법으로 액체 암모니아에서 리튬 금속과 황을 반응시키는 방법이 없으나 암모니아 액화는 좋은 냉각과 고압이 필요해 생산성이 낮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 특허는 취급이 용이하고 저가인 출발물질을 이용해 온화한 반응 조건에서 단시간 내에 황화리튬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한 것이다. 자, 그 다음 기사 볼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 추진 265억 전고체 생산 설비 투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황화리튬에 대해 올해 말 양산 설비를 들여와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할 계획인 가운데 올해 265억 원을 들여 전고체 생산 설비 등을 완공시킬 계획이다. 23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배터리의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 중이다. 현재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황화리튬 대량 생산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며 아직 등록은 하지 않았다. 올해 꾸준한 상승이 나온 배경이 바로 호실적 기대와 함께 황화리튬이라는 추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하면서 만들어진 것이라 볼 수 있을 텐데요. 즉 기업의 미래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면서 꾸준한 상승이 나온 것이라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 말은 지금까지 나와주었던 상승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영역이나 지금 현 구간부터 나오는 추가 상승은 조금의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5,000원대였던 주가가 3, 4개월 만에 약 5배가 오른 만큼 차익 실현 욕구가 당연히 커져 있을 수밖에 없기에 필연적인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게 모두의 예상이기도 하죠. 즉 정말 괜찮은 모멘텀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수익 실현을 해야 하나요? 더 갈까요? 잠깐 조정일 뿐이라던데 등등 상담 문의를 계속 주고 계시죠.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전고체 배터리 소재 관련 강력한 모멘텀으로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곤 있으나 수익 실현을 할 때가 확실히 온 만큼 이제는 서둘러야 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강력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 종목 하나만 딱 보면 쉽게 이해되실 건데요. 바로 금양이죠. 금양 관련 이슈도 한번 확인해주면 좋을 텐데 기사 한번 보고 갈게요. 금양 공매도 거래량 15만 건 가량 증가, 공매 거래 대금 148억 규모. 금양 공매도 거래량이 전 거래일보다 15만 3,632건 증가했다. 지난 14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금양 공매도 거래량은 24만 5,095건으로 나타났다. 이날 금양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5.97% 상승한 58,600원에 장을 마감했다. 금양 공매도는 지난 12일 22만 9,906건의 거래량을 보였으나 지난 13일 9만 2,463건으로 감소했다. 하지만 지난 14일 24만 6,095건으로 증가했다.
지난 14일 금양 공매도 거래대금은 148억 4,507만 1,000원이다. 공매도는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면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 주문을 내는 투자 전략이다. 주로 초단기 매매 차익을 노리는 데 사용되는 기법이다. 자, 해당 내용은 확인하셔야 되고요. 금양 보시면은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도 조정이 제대로 나오면 마이너스 40%, 50%짜리가 낙폭이 쉽게 나온다는 것 모두가 아실 텐데요. 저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딱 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거고, 만에 하나 이 기업이 더 강한 모멘텀으로 재차 상승을 한다면 그럴 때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정말 좋은 매매이기 때문이죠. 뭐 예를 들어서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이 있는데 루닛, 삼아알미늄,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있는데 이거 제가 잠깐 자랑만 하고 갈게요. 자, 루닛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59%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삼아알미늄입니다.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40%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자, 레이저셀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서 41% 수익 보신 거죠. 자, 마지막 프로텍 보고 갈게요. 프로텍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35% 수익이죠. 오를 것보다 내릴 게 더 많은 종목은 이제 기분 좋게 놓아주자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꾸준히 언급해 드려왔고 연락 주셨던 분들에겐 자세히 타점까지 잡아드렸기 때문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딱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여기 위에 상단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시면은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잇는 대시세를 시작하는 종목들로 제가 쫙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아직까지 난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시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릴 테니 연락 주시고요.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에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시켜보고 계좌도 up시켜보면 되겠죠. 또 특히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그럼 제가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연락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또 보고 가야겠죠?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수소경제 리딩, 현대차 중국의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 공장. 현대자동차 그룹이 중국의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 생산기지를 구축했다. 이곳에서 연간 6,500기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이 만들어질 전망이다.
이 생산기지는 수소에너지 중장기 로드맵을 실행 중인 중국에서 적잖은 역할을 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다. 현대차그룹은 이를 계기로 중국에서 다시 사세를 확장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현대차그룹은 1일 중국 광둥성 광저우시 황푸구에서 HTWO 광저우 준공식을 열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림커칭 광둥성 정협 주석 겸 광저우시 서기, 리신 광둥성 정협 부주석, 강상욱 주 광저우 대한민국 총영사, 이옥헌 산업통상자원부 수소경제정책관, 장지훈 현대자동차 사장 등 약 200명이 참석했다. 자, 그 다음 주유소에서 수소연료전지로 전기 생산 가능해진다. 규제 샌드박스로 허용. 주유소에서 태양광 발전과 전기차 충전기에 이어 연료전지도 설치할 수 있게 됐다. 소방청은 주유소에서 도시가스를 원료로 전기를 생산하는 설비인 연료전지 설치를 허용하는 위험물 안전관리에 관한 세부기준 일부 개정 고시가 9일 발령됐다고 11일 밝혔다. 이는 정부의 탄소 중립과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의 하나로 산업통상자원부와 규제 샌드박스 실증을 거쳐 마련된 것이다. 앞서 주유소에는 내연기관 자동차 주유설비 외에 설치할 수 있는 설비가 태양광 발전과 전기자동차용 충전기가 허용된 바 있다. 수소 충전 설비와 융복합도 가능해졌다. 자, 그 다음 기사 볼게요. 바이오가스로 하루 500kg 청정수소 만든다. 2025년부터 생산. 오는 2025년 바이오가스에서 청정수소 생산이 가능한 생산시설이 청주시에 들어선다. 환경부는 현대자동차 고등기술연구원, 한국환경공단과 함께 청주시 하수처리장에서 발생한 바이오가스를 활용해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시설 설치 사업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고 20일 밝혔다. 바이오가스 생산 과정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는 생물기원으로 온실가스 배출량 산정에서 제외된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수소 부분입니다. 수소 관련 테마는 몇 년 전부터 꾸준히 거론되어 왔던 미래 먹거리 산업이었는데요. 다만 높은 기술 장벽과 함께 규모의 경제 실현이 아직까진 어려웠기에 한철 테마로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그동안 글로벌 대기업들의 지속적인 투자로 기술 개발 결과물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유럽을 필두로 탄소 중립, 수소 부문 정책 지원 등으로 분위기가 다시 형성되기 시작했죠. 특히 수소라는 재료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기술 정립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향후 빠르면 10년, 20년 내로 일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라는 내용도 거론되고 있기도 하죠. 국내에서는 현대차, 포스코그룹을 필두로 관련 사업을 적극적으로 진행하면서 수소차, 수소연료 전지, 수소 생산 등 관련 기업들의 연계가 이루어져 있기에 국내 주요 대기업과 연관성을 높게 가지고 있는 기업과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봐야 한다는 점이 해당 테마에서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수소 관련 기술 개발의 진행도도 꾸준히 체크해야 한다는 점은 잊지 마셔야겠죠. 결론적으로 본격적인 성장 모멘텀을 언제든지 어필할 수 있기에 미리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린 것이라는 점. 또 지금 내용이 아쉬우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태경케미컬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액체 탄산 및 고체 탄산가스 등 탄산가스 제조업체로 탄산가스를 공급받아 고순도의 액체 탄산과 드라이아이스, 기화기, 혼합가스 사업과 수산화 마그네슘, 그리고 액상 소석회를 제조 공급하는 환경사업 부문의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관련 이슈들도 좀 보자면은 LG화학 연산 5만 톤 규모 수소공장 건설, 태경케미컬과 협력, 넷 제로로 성큼. LG화학이 2050 넷 제로 목표 달성을 위해 수소 생산에 본격 나선다. 향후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해 수소 공장을 건설하고 탄산가스 업체 등과 업무 협약을 맺으며 석유화학 사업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초석을 놓는 셈이다. LG화학은 2024년 2분기까지 충남 대산사업장에 연산 5만 톤 규모의 수소공장을 설립한다고 20일 밝혔다. LG화학이 부생수소와 별개로 수소를 직접 생산하는 공장을 짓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자, 그 다음 태경케미컬 탄산가스 수요 급증, 3년 새 가격 2배 급등의 강세. 탄산가스 수요가 급증하며 물량 부족 사태가 우려되는 가운데 태경케미컬의 주가가 강세다. 14일 오후 2시 23분 태경케미컬은 전 거래일 대비 400원 오른 11,350원에 거래되고 있다. 업계에 따르면 탄산가스는 제조업체나 조선소 용접, 반도체 웨이퍼 세정, 드라이아이스 제조 등 다양하게 활용된다. 올해 탄산가스는 봄, 가을 대형 정유석유화학 회사들이 한꺼번에 설비 보수에 들어가면서 탄산 공급이 급감했다. 특히 신선식품 배송에 쓰이는 드라이아이스 수요가 폭증하면서 물량 부족이 심해졌다. 이에 탄산 가격은 최근 3년 새 2배 가까이 오른 상황이다. 자, 그 다음 기사 볼게요. 탄산 공급망 안정 돕겠습니다. S-오일은 산업용 가스 제조업체의 동광화학의 이달 중순부터 탄산 제조 원료로 쓰이는 부생가스를 이전보다 2배 늘려 연간 20만 톤 공급한다고 13일 밝혔다. S-오일과 동광화학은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이를 제품으로 활용하는 CCU 사업의 일환으로 2016년부터 연간 10만 톤의 액화탄산 사업 협력을 지속해왔다. S-오일은 울산공장 수소제조 공정에서 배출되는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포함된 부생가스를 파이프라인으로 공급하고 동광화학은 부생가스에서 이산화탄소를 정제하여 산업, 식품용 액화탄산 드라이아이스를 생산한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태경케미컬 주가 힘찬 백고동, 조선 용접용 액체탄산 수요 증가 주목. 태경케미컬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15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오전 6.11% 올라 14,250원에 거래를 마감했다. 주가는 바닥권에서 벗어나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외국인은 10거래일 매도위를 보이고 있다. 조선 용접용 액체탄산 수요 증가로 사상 최대 실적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업계는 국내 조선기업들의 선박 건조량이 크게 늘고 있다고 말했다. 태경케미컬은 기존 탄산 관련 사업을 통해 꾸준한 기술 개발을 해온 이력이 있는데요. 이런 탄산 제조 기술을 통해 수소 생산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정제하는 기술로 접목시킬 수 있어 국내 주요 기업과 업무 협약을 맺고 있기도 하죠. 즉 단순한 탄산 제조업을 벗어나 이제는 탄소 중립과 함께 수소 부문으로 사업 자체를 확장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더구나 이미 탄산가스 제조 부문에서는 시장 점유율 1위를 확고히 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이 사업을 통해 추가적이고 안정적인 매출 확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관련 내용을 깊게 봐야 한다는 점 기억해두시면 좋겠죠. 주가 흐름상 코로나19 시기에 콜드체인 및 탄산가스 가격 상승에 따른 이슈로 큰 시세를 만들기도 했지만 코로나 관련 재료는 소진한 상태이고 이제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주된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주가의 흐름이 동사의 본업을 통한 매출 확대 모멘텀으로 나오고 있고 이 흐름이 작년 초 만들었던 매물 구간을 흡수하며 가는 만큼 오늘 이후 조정 구간을 제대로 노려보면 좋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또 최근 외인 매수세와 함께 단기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단기, 중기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기에 곧 시작될 하반기 테마들 중에 집중적으로 봐야 할 종목이라 볼 수 있겠으니 확실히 기억하셔서 좋은 타이밍 노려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단 20명, 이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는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